기독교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단어들이 있는데 사랑, 은혜, 희생, 헌신, 축복 같은 단어들입니다. 여기에 빼놓을 수 없는 단어가 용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성경은 늘 용서를 말씀하는데 그 용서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어렵습니다. 내가 피해자인데 가해자가 나에게 용서를 빌어야지 내가 왜 용서를 합니까? 가해자는 사과할 생각도 없는데 뻔뻔하게 잘도 사는데 내가 먼저 용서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용서가 좋습니까? 복수가 좋습니까? 거의 모든 사람들 내면의 세계에서는 복수를 원합니다. 영화에도 보면 용서하는 영화 거의 없습니다. 흥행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복수하는 영화가 인기가 있습니다. 내 딸이 타지에 가서 못된 놈들에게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아버지가 끝까지 쫓아가 복수하는 그런 영화들 많습니다. 동양에서도 부모가 살해를 당했는데 그 원수를 갚기 위해 고아로 자라서 산속에 들어가 도인을 만나고 무술을 닦아서 나중에 세상에 나와 원수를 갚는 그런 영화들이 인기 있었습니다. 복수하는 영화가 재미있는 것은 사람들의 내면 속에는 실제로 복수하고 싶은 욕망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영화가 용서로 끝나면 뭔가 재미없고 시시해지지만 복수로 끝나면 마음이 통쾌합니다. 여러분, 용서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에는 상처받지 않은 사람 없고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도 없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다 상처를 받지만 그 중에 가정 속에서 가장 많은 상처를 받는다고 합니다. 부모에게 상처를 받고 자녀 때문에 상처를 받습니다. 시부모에게 상처를 받고 며느리 때문에 상처받습니다. 형제간에 상처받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상처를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나는 떳떳하게 살았다고, 정의롭게 살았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 의외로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주며 삽니다. 일전에 어떤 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 가정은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습니다. 중직자의 가정이요, 봉사도 많이 합니다. 자녀들도 건강하고 공부도 잘했고 유학까지 보냈습니다. 그 남편은 우리 집은 늘 평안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부인을 아는 분이 만나서 상담을 하게 되었는데 그 부인이 폭풍 눈물을 흘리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남편은 폭군이라고, 집에서 그 누구도 남편의 이야기에 의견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반발도 하지 못한다고, 오직 자기 뜻대로만 하는 사람이라고, 나는 밖에서는 늘 웃지만 집에서는 가장 외롭고 힘들다고 오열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남편은 이야기합니다. 부족한 게 뭐 있느냐고. 돈도 잘 벌고 다른 걱정 안 하게 해주었는데 먹을 것 없어서 고생시켰느냐고. 내가 어릴 때는 먹을 것도 없어서 정말 고생하며 살았는데 지금 우리는 풍족하지 않느냐고, 뭐가 부족하느냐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뭐가 부족하냐고, 왜 그러느냐고 그런 가정은 이미 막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고 가슴은 늘 멍들어 있습니다. 보이지 않을 뿐이지 여러분 가슴도 시퍼렇게 멍든 사람들 많습니다.
우리가 다니는 대부분의 직장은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주는 곳입니다. 상처를 주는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잔인한지를 잘 몰라요. 나 때문에 행복해야 할 어떤 사람의 인생이 불행하게 산다는 그 사실에 대하여 무감각합니다. 그런 사람을 만나며 어떻게 용서하며 살 수가 있습니까? 내가 받은 상처 때문에 아파하며 살다가 교회에 나와 말씀을 들으면 목사님께서는 용서하라고 하시는데 사실 내 마음은 용서가 잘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믿음이 없어서 용서하지 못하는 것인지 자책이 되고 회의가 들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용서에 대하여 질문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께서 형제가 잘못하면 일대일로 권고를 해라. 그래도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을 증인으로 데리고 가서 확증하라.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에 데리고 가라. 교회의 권고도 듣지 않으면 그 사람을 세리나 죄인, 이방인 취급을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과 세리 취급을 하라는 것은 너희가 죄인으로 여기는 그들처럼 대하고 앞으로 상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오늘 읽은 말씀에 질문을 합니다. 베드로의 질문은 조금 전 예수님의 가르침보다 더 어려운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일곱 번이나 용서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정도 하면 주님 충분합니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랍비들은 율법에 의하여 세 번까지 용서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세 번 정도면 많이 참은 것입니다. 그 정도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일곱 번을 이야기합니다. 일곱 번은 완전수입니다. 잘난 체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칭찬이 아니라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을 일흔 번 하면 칠칠이 사십구, 사백구십구 번, 구십 번입니다.
이것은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용서, 끝까지 용서하라는 말씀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용서는 첫째는 나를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복수입니다. 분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내가 마음속에 분을 품고 너 언젠가 한번 두고 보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여러분, 화를 품고 사는 사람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부부싸움만 하고 교회 나와도 그날 예배 은혜가 안 됩니다. 내가 미워하는 한 사람이 예배 시간에 하필이면 꼭 내 앞에 앉습니다. 아, 그러면 그 뒷꼭지만 쳐다봐도 그날 예배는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미움을 품고 있으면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축복받아야 할 그 거룩한 복된 날을 마귀에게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를 가르치신 이유는 너희들 마음에 분을 품고 살아봐야 하나도 이루울 거 없어. 너만 손해야. 그러니 용서해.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잊는 것과는 다릅니다. 용서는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픈 통증 중에 하나를 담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담석 수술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애 낳을 때보다 훨씬 더 아프다고 이야기를 해요. 담석이 생기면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면 큰 고통을 겪기도 하고 암으로 발전을 하기도 합니다. 용서하지 못하고 살고 있는 사람은 내 속에 담석을 품고 사는 것보다 더 불행한 일임을 여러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가해자 때문에 내가 늘 그 분을 품고 살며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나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손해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가해자는 내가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불행하게 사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왜 그런 억울한 삶을 삽니까?
왜 그런 바보 같은 삶을 삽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용서하라 하신 것입니다. 용서는 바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 원수들에게 용서하라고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용서하라고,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내가 오랫동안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고 힘을 다해 모은 돈을 어떤 사람에게 사기를 당했습니다. 얼마나 원통합니까? 여러분, 사기치는 사람은 상대방이 느끼는 고통에 대하여 죄의식이 별로 없습니다. 죄의식이 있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것을 갚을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잘 사는데 그 사기꾼 때문에 내가 늘 마음에 고통스러워하면서 내가 왜 불행하게 삽니까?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라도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보면 부부간의 분노가 제일 많습니다. 같은 공간에 함께 살기 때문에 늘 별것 아닌 것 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배우자가 바람을 펴서 마음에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내 마음을, 내 인생을 이해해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사는 배우자 때문에 고통 겪는 가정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행복해지려면 용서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행복한 일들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용서하면 나만 손해 아닙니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에 대하여 의로우신 재판장인 하나님께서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약속하셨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라고, 그리고 너는 행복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지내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용서하지 못하고 스스로 불행하게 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주님이 용서하란 그 명령에 무조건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행복한 인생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용서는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 남아공화국의 대통령이 되었던 넬슨 만델라는 인종차별주의에 항거하며 싸우다가 변호사인 그는 종신형을 받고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그가 감옥에 있는 동안 그 오랜 기간에 어머니도 세상을 떠나시고 아들도 세상을 떠났지만 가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가 후에 쓴 회고록에 보면 내가 그들을 용서하지 않았다면 나는 감옥에서 미쳐버렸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는 먼 훗날 대통령이 된 후에 화해와 진실과 화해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이상한 재판을 했습니다. 민주화 세력에 대하여 화형을 하고 총살을 하고 강간을 하고 악랄한 행위를 한 자들도 대중 앞에서 내가 진실로 죄를 고백합니다. 나의 행위를 뉘우칩니다. 그러면 사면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재판이 성공을 했습니다. 그는 이후에 종신 대통령 제의를 받았지만 거절하고 아프리카의 에이즈 퇴치를 위해 그의 남은 생을 바쳤습니다. 그가 과거의 행위를 문제 삼고 보복에 나섰다면 남아공화국은 계속된 복수로 피로 얼룩졌을 것입니다. 복수는 반드시 복수를 낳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칼로 일어선 자는 반드시 칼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용서는 무조건적인 용서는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무슨 일이든 다 용서해야 된다. 이것은 맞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성전에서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보며 분노하여 채찍을 휘두르셨습니다.
부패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즉 성경이 말씀하는 용서는 정의, 저스티스, 정의를 전제합니다. 용서는 묵인이나 동조와는 다릅니다. 악에는 굴복하지 않지만 그러나 악을 행한 사람까지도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넬슨 만델라도 그랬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이후에 용서하되 잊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이를 부득부득 갈지 않았습니다. 저 무리들을 멸하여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이들이 모르고 그랬다고, 이들이 모르고 그랬다고, 그러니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죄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죄가 있으니 용서해 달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용서는 함께 행복해지는 일입니다. 용서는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원수로 계속 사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을 용서하고 나도 행복해지고 그 사람이 변하여 내 편이 되어 사는 것이 좋습니까? 당연한 이치입니다. 여러분은 용서할 수 없는 일도 용서하여 자신도 살고 상대방도 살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셋째로 우리 주님도 용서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을 주신 직후에 이어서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임금이 결산을 하는데 한 종이 일만 달란트를 빚졌습니다. 이 달란트는 금으로 환산한 단위인데 한 달란트, 한 달란트가 오늘의 가치로 말하면 수억 원입니다. 그러니 일만 달란트는 가치로 환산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임금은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명하는데 그 종은 엎드려 빌면서 참아주시면 다 갚겠다고 합니다.
임금님은 불쌍히 여기며 그 빚을 다 탕감하고 그 종을 놓아 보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이 나가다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납니다. 그러자 그는 그 목을 잡고, 즉 멱살을 잡고 내 돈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럴 때 그의 동료가 참으라고, 내가 다 갚겠다고 애원하지만 듣지 않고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딱하게 여겨 임금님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임금님은 일만 달란트 빚졌던 그 종을 다시 불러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책망하며 이 종을 감옥에 다시 가둡니다. 성경 다른 곳에 보면 네가 한 홀이라도 갚지 못하면 그곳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들려주신 이후에 베드로의 질문에 결론과도 같은 말씀을 마지막 절에 주셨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예수님의 비유에서 임금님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셨고 십자가 위에서도 용서해 주셨습니다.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팔아먹었던 자들, 죽이라고 고함치는 무리들, 예수님의 옷까지 빼앗아 제비 뽑아 나누는 무리들이 바로 십자가 밑에 있음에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시며 용서하소서, 저들이 알지 못하고 그럽니다. 아버지께 기도했습니다. 우리 주님도 우리의 이 엄청난 죄를 다 용서하여 주었으니 예수님의 말씀은 이 비유를 통해서 너희도 그렇게 용서하라. 너희 일만 달란트 빚졌던 자들 아니냐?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지막 날에 나도 너희를 용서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귀한 것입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용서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입니까?
우리는 매주일 기도할 때마다, 예배드릴 때마다 사죄의 선포를 듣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정확한 기도는 이 예배를 통해 지금까지 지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는 것이 정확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함받은 것, 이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 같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용서를 받고 우리는 이 거룩한 예배에 참여한 것입니다. 또 앞으로 우리가 원치 아니하게 죄를 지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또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이 사죄의 은총을 우리가 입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작은 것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불행하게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자는 내가 죄를 짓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으니 죄를 짓는 것이요, 또한 내 마음의 분노를 품고 살 때 나는 별것 아닌 일에도 예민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일들이 수없이 있는데 내가 그 일에 가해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가인처럼 가해자의 삶을 살면 안 됩니다. 어릴 때 자라면서 마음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그 깊은 상처를 치유하지 못한다면 그것이 병이 되고 맙니다. 지독하게 못 살았든지, 차별받고 무시받고 살았든지, 부모의 폭력 속에서 눈물로 살았든지, 그 상처를 치유하지 못하면 나도 가해자가 됩니다. 사람들에게 너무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욕구가 아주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만히 그 내면을 보면 열등감과 상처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저 어울려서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과거의 자기의 상처 때문에 아주 독특한 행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인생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지독히 못 살았든 무시당하고 살았든 부모에게 매를 매일같이 맞고 살았든 이것을 치유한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모든 것이 감사한 거예요. 내가 어릴 때는 못 먹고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에게 매일같이 매를 맞고 살았고 어머니는 도망을 쳤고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 나는 배불리 먹을 수 있고 내 자녀들을 내가 사랑하고 아끼며 살고 있으니 이 기적 같은 내 삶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남에게 주는 사람이 됩니다. 행복을 나눠주고 사랑을 나눠주고 정을 나눠주고 나의 것을 줍니다. 복음 전하는 일도 내가 구원받은 이 기적 같은 일을 감사할 때 저절로 일어나는 행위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용서는 단순한 인간 의지가 아닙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될 때 우리는 나의 자아를 이기고 내가 비로소 용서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분노와 복수는 마귀가 내 안에서 자리를 잡고 나를 종으로 삼는 일입니다. 그러나 용서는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실 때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요 선물입니다. 여러분, 주님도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용서하시고 구원의 은총을 주셨습니다. 가장 행복한 우리 도림교회 성도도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도 주님의 명령을 따라 용서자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내가 너를 용서한다, 우리를 안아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용서하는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